무신지국 삽니다.
안녕하세요. 무신지국 얼마에 사세요?
혹시 얼마에 파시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음, 삼십억 정도 어떠세요?
아, 생각보다 비싸네요. 죄송합니다.
가격 얼마쯤에 사시는데요?
이십칠에 한번 사보려고요. 얼마 전에 이십팔에 파시던 분도 계셔서요.
대전 뒤로 오세요.
아, 시세가 더 싼가? 좀 알아보고 귀뜨려도 될까요?
뭐 하세요?
뭐가요? 아직 산다고 안 했는데 이십칠억에 살려는데 바로 콜 하시니 더 싼가 싶어서 알아보려는 거죠.
거상 사건 사고 제보 받습니다. 상황 설명과 스크린샷을 이메일 또는 카톡으로 보내주세요.